이예원. 어, 이예원은 핀 앞에 뚝 떨어져요.
네, 굉장히 좋은 위치죠. 앞쪽이 좋은 위치입니다.
박현경은 우측에 떨어져요. 뭔가 아이언샷에서 좀 만족스럽지는 않은 듯한.
그러니까요. 있어요.
네.
이천이십이 년도 오월 달에 이원 체리티의 우승이었거든요. 정인 선수가요. 그때는 오 차 연장까지 갔었어요.
그때도 세 명이서 연장했잖아요.
네, 하민송, 지한솔, 이소영 선수가 연장했는데, 오, 나이스 파.
야호!
자, 이제 박현경 선수가 이런 거 하나로 이제 분위기 전환이 되거든요. 웃는 모습 보세요.
예.
저게 보면은 그러니까 그린 밖에서 어프로치로 성공시킨다든지 또는 그린 위에서. 자, 이예원 선수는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자, 오르막 퍼트의 왼쪽이에요. 어, 나이스 파.
이예원 버디 두 개째. 선두그룹과는 세 타차.
저 멀리 보이는 산과 산, 약간 하얀, 하얀 점 하나 있지 않습니까? 멀리요.
네네네.
그, 그 지점이 목표예요. 네, 저 지점이 목표입니다.
거기보다 더 왼쪽인데요.
네, 저 하면은 네, 그 지점 쪽으로 가면은 이제 페어웨이 공이 떨어집니다.
네. 네, 박현경도 방향 좋아요.
그러니까 저 위치까지 와도 약간 오르막 세컨 샷이거든요. 그린은 이제 이 단 그린, 앞쪽이 낮고 뒤쪽이 낮은데 오늘은 앞쪽, 앞단, 오른쪽 앞쪽에 핀이 있어요. 그러니까 선수들이 이제 보이지 않는 곳을 향해서
홍정민 피칭 웨지.
나이스 샷.
박현경.
네. 아이언샷이 조금씩 살아나죠. 네. 그 전날에 버디가 힘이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그 전전 홀에 대한 그런 짧은 펫 미스, 또 어프로치 미스가 머릿속에 있던 게 그 펫 하나로 완전히 없어져 버렸거든요. 자, 이거는 뒤쪽이고요. 자, 내리막의 왼쪽입니다.
퍼팅 좋아요.
이야, 이거 성공하네요.
야, 디펜딩 챔피언 이예원 서서히 선두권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선두와 두 타차.
참 여러 가지 지금 뭐 시즌 사 승. 오, 이것도 들어가네요.
오, 아, 홍정민 오늘 이 아이언샷의 아쉬움을 퍼팅으로 만회하고 있습니다.
앞쪽에서. <laughs> 네.
버디 세 개째.
약간 올라와 있어요. 볼록 올라온 곳에 홀이 있어서 가장 가까운 박현경 선수죠. 이야, 세 명이 다 버디를 하네요. <laughs>
이 홀 삼 버디 나왔습니다.
자, 지금.
박현경은 연속 버디. 다시 분위기를 좀 타고 있습니다.